다음 소식입니다. 2030 세대가 생각하는 노후 생활비는 최소 월 255만 원입니다. 하지만 현실은 국민연금 수급자 대부분이 이의 절반도 받지 못하고 있는데요. 이마저도 고갈될 거란 우려가 나오면서 기댈 곳 없는 미래에 대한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. 정광윤 기자의 보도입니다.
사회초년생도 노후 대비가 필요한 건 알지만 뭘 해야 할진 막막합니다.
할 수만 있으면은 제가 체력이 다 해서 건강에 무리가 안 될 때까지 그냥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.
250만 원 정도 돼야 이제 평균적으로 생활이 가능할 것 같아요. 아직 정확하게 생각은 안 해봤어요.
20, 30대가 예상하는 노후 최소 필요 금액은 월 255만 원. 하지만 현 시점에서 국민연금 수령액은 월 평균 62만 원으로 4분의 1도 안 됩니다. 전체의 87%가 월 100만 원도 못 받습니다. 액수도 부족한데 고갈 우려까지 나오니 4명 중 3명꼴로 국민연금을 불신하는 상황. 하지만 절반 이상은 대안도 없습니다. 연금을 더 주는 것과 재원을 아끼는 것 중 미래 세대를 위해 어떤 게 맞는지 전문가들도 의견이 갈립니다.
허리띠를 졸라매면 이 MZ세대들이 미래 자식 세대를 낳을 수가 없어요. 아주 부정적인 결과를 예측하고 우리 현 세대를 너무 어렵게 하는 일입니다.
국고로 지원하면 된다라는 달콤한 말씀들을 하시면 솔깃하지만 결국 그것이 각자의 국민의 부담으로 돌아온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
국회는 이번 주말까지 시민 토론회를 진행한 뒤 연금 개혁안을 논의할 계획입니다. SBSBiz 정광윤입니다.